안녕하세요. 많이 흔들리시죠? 문구점에 우주를 줄게 라는 슬라임이 있더라고요. 감성등 슬라임. <laughs> 많이 흔들려시겠죠? <laughs> 엄청 예뻐요, 일단. 그쵸? 중국에서 했다는데. 자, 일단 옆에 우리 동생 있어요. 우리 동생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손 보여드릴게요. 진짜 작아요. <laughs> 자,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너무 예뻐요. 좀 샜네. 자, 이런 게 약간 빠져나왔는데 한번 일단 열어볼게요. 뭐가 이렇게 안 열려?
우와, 다 튕겼다.
잘 안 해요. <laughs> 한번 꺼내볼게요. 와! 한번 꺼내봅시다. 완전 좋아요, 느낌이.
그런데 별반짝이가 저게.
네, 붙었죠?
네.
<laughs>
그런데 여기에도 붙었다.
네. 한번 만져보세요.
느낌 좋아요.
네, 손에 너무 많이 묻었어요. 봐봐요. <laughs> 덥석 집어가지고. 네. 엄청 좋죠?
내 손에도 반짝이 묻었다.
<laughs> 자, 보라 색깔 아주 예쁜 슬라임이에요. 반짝이도 좋고 느낌도 좋고 이거 가격은 2,000원이었는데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. 세 가지 슬라임이었는데
한 번 더 만져보고 싶다.
속마음을 꺼내서 이야기하네요. <laughs> 만져보세요. 아! 봐봐요, 여러분. 손에 너무 달라붙었어요. 빼줘볼게요. 결국 액티를 넣고 오겠습니다. 네, 여러분. 저희가 액티베이터를 발라봤어요. 손에도.
반짝반짝하죠?
닝. 자, 손이 너무 크네요. 가까이서 하니까.
아, 네, 그쵸.
안 묻은다.
코기도 아주 잘해요. <laughs> 자, 이쪽 쭉. 이게 자세히 보면 클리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약간 클리어 같기도 해요. <laughs> 별 모양 글리터도 참 예쁘죠? ASMR을 해볼까요? 시작. 자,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ASMR은. 자, 어떠셨나요, 여러분? 되게 소리도 좋고 색깔도 예뻐서 되게 저는 좋았는데요.
반짝이다.
네, 반짝이도 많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 슬라임 양이 적은 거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잠깐만. ASMR은 아니에요.
네. 자, 이번엔 밑에서 ASMR 해봅시다. 시작.